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우리 과학연구의 자유와 규제 본문까지 다 배웠고 이걸 정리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 정리해야 우리가 제대로 아니까. 그쵸? 우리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교과서까지는 끝났고 여기부터 볼게요. 한번 어떤 내용으로 흘러갔는지 우리 까먹었을 수 있으니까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르는 내용이나 중요한 내용이 나온 것 같다 하시면 필기하세요. 생명 복제를 둘러싼 논쟁의 이면에 자리한 쟁점, 생명 복제를 찬성하는 곳, 찬성을 허용해, 아, 복제를 허용해야 한다는 입장과 반대, 규제해야 된다는 입장, 이 사이에서 쟁점이 어떤 거였냐면, 자, 쟁점은 찬반으로 나뉘는 중심점이라고 했었어요. 과학연구의 자유를 어디까지 설정할 것인가 라는 쟁점으로 이 글이 흘러가고 있었고요. 제일 차 사회계약과 이 차 사회계약이 달랐죠. 일 차 사회계약의 내용은 과학자 공동체의 자율성에 대한 인식이 커지고 이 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국가가 과학연구를 전폭적으로 지원해준다 하면서 연구의 성과가 극대화되기를 기대한 거죠. 그래서 헌법에서도 이런 걸 명시해주고 있어요. 과학은, 아, 모든 국민은 학문과 예술의 자유를 가진다. 그 말은 어, 학문이라는 거에 과학이 들어가니까 어, 과학은 국가 권력으로부터 자유로운 영역이다라는 걸 보여주면서 과학 연구의 자유를 보장해주는 헌법 조항이 바로 이 헌법 제이십이 조 일 항이 되는 거죠. 규제하는 입장의 목소리도 있었어요. 과학 연구는 절대적인 가치가 아니다. 모든 가치들을 희생하면서까지는 돼야 되지 않는다. 그래서 인간의 존엄에 위배되지 않아야 보장할 수 있다라는 조건들이 생기면서 무제한으로 보장하면 안 된다라는 입장의 목소리, 규제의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하고, 이러한 입장들이 왜 나왔냐면 원자폭탄 같은 대량 살상무기가 나오고 그다음에 인간, 과학이 인간 소외, 환경 파괴의 주범이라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제이 차 사회계약이 맺어지죠. 그러면서 규제의 필요성을 주장하는 목소리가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일 차 사회계약 내용과 이 차 사회계약의 내용의 차이점은 일 차는 오로지 지원만 전폭적으로 다 지원해주는데 이 차 사회계약에는 조건이 생긴 거예요. 범위와 정도의 차이가 있는 거죠. 어느 부분인지 교과서 본문에서 확실히 자기가 다시 보셔야 합니다. 핵심 정리 내용은 지난 시간에 적었으니까 깔끔하게 넘기고, 구성, 서론, 본론, 결론으로 되어 있다고 했어요. 서론에서 이런 쟁점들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본론에서 중심적으로 다 꼼꼼하게 얘기해준 다음에 결론에서 절충해야 한다, 조화롭게 해야 한다라는 입장으로 가고 있었어요. 여기까지가 본문 정리한 거고 우리 넘겨볼게요. 음. 넘겨서 지금 우리가 본문은 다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사십팔 페이지 한번 볼까? 어, 여기 말고요. 사십팔 페이지. 여기 학습활동 함께 볼 거예요. 과학연구의 자유와 규제를 이제쯤 됐으면 엄청 많이 읽었겠지. 내가 읽으라고 몇, 한 네 번은 강의에서 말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완전 씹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알았을 거야. 그렇게 믿고 우리 활동 정리 같이 볼게요.
다음을 통해 이 글의 내용을 한번 이해해 볼 건데, 어, 인간 배아 복제에 관한 연구를 둘러싼 논쟁의 이면에 자리하는 쟁점이 무엇인가? 이 쟁점이 제일 중요했어요. 이 쟁점은 과학자의 연구의 자유를 어디까지 허용해야 하느냐라고 묻는 거였죠. 어, 일 차 사회계약과 이 차 사회계약의 내용을 차이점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다음 두 번째 이거 동그라미 아 가로 이 번 내용 정리 한번 해볼게요. 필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제이 차 사회계약으로 나타난 문제점도 있었어요. 문제점도 한번 정리해볼까요? 본문에 전부 다 있는 내용이에요. 원래 사실 여러분들이 찾아서 적는 게 제일 좋은데 이제 지금 대면에서 수업을 하고 있지 않으니까 찾아서 적을 거라고 생각하고 정답 보여드리는 거예요. 원래대로였으면 학습 활동은 본인들이 본문 보면서 찾아야 되는 거야. 수업의 과정에서 전부 다 등장했던 말들이니까요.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필기할 게 많죠. 원래 학습 활동 할 때는 좀 필기할 게 많아요. 이 괄호 안에 있는 말 있잖아요. 괄호 안에 있는 말들도 문제점이라고 보여질 수 있는 내, 내용이니까 사실 두 줄만 적지 말고 손이 조금 아프더라도 저 빈칸 많잖아요. 그치? 빈칸 많으니까 연구 비밀주의가 커지고 복잡하고 거대한 연구의 과정 속에서 전체 내용을 파악하기 어렵고 통제도 어렵고 지원을 받기 위해 비윤리적인 연구 부정이 나타났다. 이런 부분들도 다 적어주세요. 자, 그럼 넘겨서 다음 활동을 통해 과학 연구의 자유와 규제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형성해보자라는 게 있었어요. 자, 가나에 제시된 내용을 보면서 근거를 써보자고 되어 있는데 우리 가나에 제시된 내용은 볼 거긴 한데 잠깐만요. 이 문제에서 한번 본문 들어봅니다.
가. 우리나라에서는 인간을 대상으로 하는 임상시험에서 피험자의 권리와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이천십삼 년 삼월 생명윤리 및 안전에 관한 법률을 전면 개정하였다. 그 결과 그동안 의과대학이나 병원 등 특수한 환경의 의학연구에만 적용되었던 임상시험 심사위원회 아이알비의 설치 및 운영 의무가 모든 인간 대상 연구로 확대되었다.
임상시험 심사위원회는 임상시험에 참여하는 사람들에게 발생할 문제들을 검토하며 해당 시험이 윤리적으로 어느 수준까지 용인되어야 하는지를 판단해 임상시험을 제한할 수 있다.
나 이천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의 노벨상 과학부문 수상자 중 팔십팔 명의 연구비를 조사한 결과 대부분의 수상자들은 원하는 주제를 연구할 수 있도록 연구비를 지원받은 것으로 밝혀졌다. 그러나 국가가 연구 주제, 목표, 방법 등을 지정하여 연구비를 지원한 경우는 수상자가 여섯 명에 불과했다. 이는 연구의 자유가 훌륭한 과학 업적을 내는 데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것을 나타낸다.
보시면 어, 가 나의 입장이 있었죠. 이거에 대한 본인의 생각을 적는 란이 있어요. 그쵸? 네, 이제 본인의 생각은 각자, 각자 스스로 적을 수 있는 거긴 한데 일단 모범 답안 하나 드릴 테니까 그거 먼저 보시고 어, 본인의 생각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엄청 길죠? 읽어보고 막 넘어가는 걸로 할까요? 그러면 음. 과학기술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과학, 과학자의 연구 활동과 결과에 자유로울 수 없다. 그러니까 일의 입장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과학자에게는 높은 수준의 사회적, 윤리적 책임이 요구된다. 과학자는 부주의, 데이터 조작, 이론의 날조 및 변조, 표절 등으로 문제가 있는 연구 결과를 내어서는 안 된다. 이러한 측면에서 임상시험심사위원회의 설치를 모든 인간 대상 연구로 확대할 것, 확대한 것은 적절한 조치이다. 이 그 아이알비는 과학자의 비윤리적 연구를 견제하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수년 전에 있었던 줄기세포에 관한 논문 조작 사건은 난치병으로 고통받으며 연구 결과에 기대, 커다란 기대를 품었던 많은 사람들에게 절망감을 안겼다. 이 사례는 과학자들이 윤리적 사회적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이끄는 사회적 제도나 장치가 필요함을 보여준다. 이게 바로 일에 대한 입장이었고요. 두 번째로는 과학자에게 자율과 창의는 매우 중요하다. 이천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의 노벨, 노벨상 과학부문 수상자 팔십팔 명을 조사한 결과 여섯 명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이 원하는 주제를 연구할 수 있도록 연구비를 지원받았었다. 이와 같은 사실은 과학자의 자율성이 보장될 때 그 창의성이 제대로 발휘된 훌륭한 연구 업적이 나올 수 있음을 보여준다. 그런데 우리나라 국가 연구개발 사업의 많은 제도와 규정 및 연구과제의 선택이나 수행 방법은 과학자의 자율과 창의보다는 관리와 편의 중심인 것이 현실이다. 이처럼 과학자들의 연구를 규제하는 불필요한 제도와 규정은 사라져야 한다. 그리고 이와 함께 과학자들 스스로 사회적 윤리적 책임감을 가지고 사회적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노력을 수행해 나가야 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 거죠. 여기 본인의 생각 첫 번째나 두 번째 거 아무거나 먼저 적으시거나 아니면 읽고 넘겨도 되고, 본인의 생각은 사실 개인의 주관적이신 거기 때문에 어 사실 탐구활동 일 번은 아 여기 목표활동 이 다시 일은 스스로 채우는 것에 중점을 두시면 돼요. 이런 답안들은 이런 답안이 있다라고 모범 답안 준 것뿐이고 이게 꼭 본인의 생각일 필요는 없으니까 어 본인의 생각을 정리해서 적으시면 되는 칸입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거 한번 볼까요? 자, 내려서 가로 두 번째 거. 이 글의 필자는 과학 연구와 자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파악해 보는 거예요. 이거는 같이 봤던 거니까 넘어가고요. 음, 필자의 생각은 제대로 적어야지. 필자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어. 필자는 경우에 따라서 일정한 수준의 사회적 규제가 가해져야는 하지만 부적절한 간섭을 받지 않고 연구를 수행할 자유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계신 분이에요. 이에 따라 필자는 사회적 공동선을 위해서 과학 연구의 자유와 그에 대한 규제를 적절히 조화시켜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죠. 여기 괄호 이 번에 있는 필자의 생각은 반드시 파악해야 되는 거고 이건 적어놔야 돼요. 여러분 별표 치시고 이 내용 적을게요. 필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본인의 생각, 그 아까 위칸에서 적었던 나의 생각 있죠? 그것과의 공통점이나 차이점을 적는 건데, 이제 본인의 생각이나 생각과의 공통점, 차이점이니까 이건 사실 주관적으로 본인들이 생각하는 걸로 적으시면 되는데, 어, 일 번 혹시 그대로 받아 적은 사람 있으면 이거 일 칸 적으면 되고, 이 번 혹시 그대로 받아 적은 사람 있으면 이거 적으시면 돼요. 음. 요런, 요런 내용이라 우리 같이 학교에서 수업했으면 다른 친구들의 의견도 들어보면서 그 공통점, 차이점 더 다양하게 알 수 있었을 텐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 원격 수업하고 있어서 이렇게 예시 답안으로밖에 못 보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적었으면 넘겨볼게요. 넘겨서 이를 바탕으로 자신의 생각들을 공유해보자. 이 활동을 모든 별로 <laughs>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잠깐 답 띄워드리고 적으실 분들은 적고 안 적으시려면 안 적어도 돼요. 자, 오 초 기다렸다가 패스할게요. 오, 사, 삼, 이, 일 <laughs> 넘길게요. 혹시 적으실 분들은 멈춰놓고 적으세요. 두 번째 거, 어, 새롭게 깨닫게 됐거나 변화가 있었다면 말해보는 건데 다른 친구들의 의견을 듣지 못했으니까 생각의 변화가 없었겠죠. 그래서 예시 답안 잠깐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마지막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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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의 과정으로 이뤄진 읽기의 사회적 상호작용. 내가 읽기를 하는 게 단순한 과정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상호작용을 하는 내용이라고 했잖아요. 이제 그 내용은 중요하기 때문에 이건 한번, 어, 다 같이 읽고 적어봅시다. 음. 과학연구의 자유를 어디까지 허용하는, 허용해야 되는가에 관해서 사회적 쟁점을 다룬 글은 읽었어요. 우리가 같이 자신이 처해 있는 구체적 상황이나 사회적, 문화적 맥락을 고려하여 자신의 생각을 형성하였으며 이를 다른 사람과 공유했죠. 어, 이는 독자가 읽기를 통해 사회에 참여하고 어떤 생각을 갖게 되는지 자기의 가치관을 형성할 수 있게 되고 사회에 속한 다른 사람들과 영향을 주고받음을 보여줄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가 우리 보, 여기까지가 우리의 본문 내용이었고요. 자, 교과서를 보시면 오십일 페이지 한번 볼까요? 오십일 페이지. 이런 내용이 있어. 같이 신문을 만들어보는 내용이. 못 만들죠? 지금? <laughs> 넘길게요. 쭉 다 넘길 거예요. 쭉 다 넘겨서 이제, 이제 어디냐면 오십칠 페이지 보면 소단원 두 번째 쓰기와 읽기로 만나는 세상에서 우리가 같이 배운 당신이 남을 더 사랑하는 까닭과 과학 연구의 자유와 규제에 대한 내용이 있어요. 이거 한번 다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스스로 여기 복습하는 란으로 둘게요. 넘기고 통합 소단원 깨어보기 내용 재밌거든. 여기 내용 재밌어. 그쵸? 본인이 읽어보시면 됩니다. 음.
대단원을 마치면 여기도 재밌어요. 한번 십자말풀이 해보세요. 음. 다음 시간에 어디부터 할 거냐면 대단원 두 번째 상황과 대상에 맞게 표현하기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다음 시간부터 같이 볼게요. 문법 단원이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문법 단원을 보시고 이제 미리 어떤 내용이 이루어질지 본문 같은 거 보시면서 할 건데 문법이 조금 어려운 내용이라 선생님 프린트물 공통적으로 나눠줄 거거든요. 이제 그 프린트물이랑 같이 프린트물 올려둘 건데 그거 같이 보시면서 강의, 강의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단원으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